정적분의 활용에 곡선과 유형 3번입니다. 곡선과 직선 사이의 넓이인데, 자, 우리가 두 함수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처음에 x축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다 해봅시다. Y는 fx가 있고 y는 gx가 있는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fx하고 gx가 둘러싸인 부분 넓이, 이 넓이 구하라 한다면 어떻게 하면 되냐? 우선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는 x축하고 fx 둘러싸인 이 부분 넓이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아랫부분 넓이를 빼야 되니까 마이너스 integral a에서 b까지 gx dx를 하면 우리가 원하는 넓이가 나옵니다. 자, 근데 integral a에서 b까지 구간이 똑같기 때문에 한 번에 합치면 a에서 b까지 fx에서 gx 뺀 dx 하면 된다. 그래서 위에서 아래를 빼서 적분하면 되는데, 실수로 만약에 밑에서 위에를 뺐다면 아마 이게 음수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뭐 앞에다 마이너스를 붙이든지 절대값을 씌우든지 해서 양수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x축이 사이에 있고 위에 fx가 있고 아래에 또 하나 식이 있다. gx가. 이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둘러싸인 이 부분 넓이를 구하라 한다면 이것도 마찬가지 integral a에서 b까지 fx 빼기 gx dx, 무조건 위에서 아래 빼면 된다. Fx는 신경, 아니, x축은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왜 그러냐면 우선 이 첫 번째 넓이를 구하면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가 될 것이고, 요 밑에 거 넓이를 구하면 integral a에서 b까지 gx dx인데 밑에는 음수기 때문에 이걸 양수로 만들어 주려면 앞에 빼기 붙이면 됩니다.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구간이 똑같기 때문에 한 번에 쓰고 위에서 아래 뺀 이렇게 넓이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마찬가지. 뭐냐면 세 번째는 이제 둘 다 음수일, 둘 다 밑에 있어. x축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fx가 이렇게 있고 gx가 이렇게 있다. 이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a에서 b까지 이 넓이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 이거는 이 바깥에 이 전체가 gx를 먼저 해서 여기를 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ntegral a에서 b까지 gx dx를 하면 이 전체 x축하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인데 음수값 나오니까 앞에 빼기 붙여 양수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부분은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인데 여기다 빼기 붙이면 요것도 넓이가 나온다. 이 두 개를 빼라고 했기 때문에 결국은 빼기 빼기여서 더하기가 될 것이고, 둘이 자리 바꾸면 요거 구간 합치면 a에서 b까지 fx 마이너스 gx dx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x축의 의미는 크게 없고 무조건 위에서 아래를 빼면 정답이 된다는 거. 그러면 1번 문제를 보면, 자, y는 x제곱 플러스 2하고 y는 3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제일 먼저 첫 번째 중요한 거는 두 함수가 만나는 교점을 구하는 게 가장 첫 번째다. 그래서 교점을 먼저 구해 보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2하고 3x가 같다고 놓고 풀고, 자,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0이 된다. 그래서 교점을 먼저 구하면 인수분해하면 x-1과 x-2는 0이 될 것이고, 1부터 2까지 적분을 하는데 잘 보면 이거는 아래 볼록인 그래프일 것이고 직선이 이렇게 있을 거니까, 자, 1부터 2까지는 대충 그림을 그리면 이런 식으로, 그럼 직선 위에 있다는 거지. 그래서 1부터 2까지 직선 3x에서 빼야 됩니다. 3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dx 이렇게 해서 넓이를 구하면 답이 될 것이고, 실제로 구해보면 자, 2분의 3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x 1부터 2까지니까 2 대입한 거에서 1 대입한 빼면 됩니다. 2 대입하면 6 마이너스 3분의 8 빼기 4, 1 대입하면 2분의 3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계산을 해주면 이게 마이너스 3분의 2고 앞에가, 그 다음 뒤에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분의 5 플러스 6분의 5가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6분의 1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2번도 마찬가지. 2번도 3차 함수하고 직선이 둘러싸인 부분인데 제일 첫 번째 중요한 건 교점을 구하는 거야. 교점 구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하고 2x 플러스 2를 연립해서 넘겨봅시다. X제곱 마이너스 4x는 0이 나오고 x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4는 0이 나온다. x에 x 플러스 2하고 x 마이너스 2는 0인데 근이 0하고 마이너스 2하고 이 세 개가 나옵니다. 3차가 직선하고 3개가 되려면 3차는 굴곡이 두 번인 이런 그래프인데 직선이 이렇게 생겼을 거라고. 그래서 여기 교점과 여기 교점 구하면 되는데, 자, 교점이 여기 3개, 마이너스 2하고 0하고 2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자, integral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3차에서 직선을 빼니까 이 3차에서 직선 빼면 x세제곱 마이너스 4x dx가 나올 것이고 0부터 2까지는 직선에서 빼야 됩니다. 2x 플러스 2에서 이걸 빼면 마이너스 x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4x dx가 되겠습니다. 근데 요건 팁을 먼저 가르쳐주면 3차는 모양이 이런 식으로 모양 아니면 이런 식으로 모양이 되는데 또 이런 식의 모양도 있습니다. 좀 더 날렵한 거예요. 이때 여기 중간 정도에 자, 곡선의 모양 위로 볼록하다가 아래 볼록인, 여기도 위로 볼록하다가 아래 볼록인 요 중간에 점, 위로 볼록하다가 아래 볼록인 요 중간의 점, 이 점을 뭐라 하냐면 변곡점이라 하는데 이 변곡점이 뭐냐면 곡선의 모양이 변하는 점. 근데 3차에서 이 변곡점은 한가운 대칭점이에요. 3차 함수는 점대칭 함수거든. 그래서 이 점을 중심으로 얘를 이렇게 180도 회전하고 회전하면 원래 모양하고 똑같이 나옵니다. 이것도 이렇게 회전하고 180도 회전하면 이 모양과 똑같이 나와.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180도 회전하면 똑같은 모양이 나옵니다. 그 말은 무슨 의미냐면 자, 이 변곡점을 지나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져 x축이 여기를 지난다. 그러면 여기 넓이와 여기 넓이는 같게 되는 거고 요 좌표와 요 좌표와 요 좌표가 간격이 똑같게 됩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마이너스 2부터 0, 0부터 2니까 간격이 똑같이 2거든. 그 말은 요 넓이하고 요 넓이가 같다는 뜻이요. 그래서 한쪽만 구해가지고 곱하기 2를 해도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적분하면 4분의 1 x4제곱 마이너스 2x 제곱이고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그래서 0 대입한 거에서 마이너스 2 대입한 거 빼면 0은 0이고 마이너스 2 대입하면 4, 마이너스 2 대입하면 8, 마이너스 8인데 앞에 때문에 4가 된다. 그래서 요 넓이가 4니까 2배에서 정답은 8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